나보다 어린 우리 엄마가 빙하셨어.
반대. 한 번만 갑니다. 다리.
그러니까 엄마가 빙.
근데 꼭 대답을 해.
아유, 아유 웃겨.
네, 반대.
그 엉덩이 다 뻗은
다리 접어서.
그래 좋아. 아니 내가 저한테 끊어잖아.
돌려주고. 반대 돌려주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방금 원장님 잘 계지.
아유, 야, 새로 발목 돌려주시고.
소매치기도 펼쳐주시고.
오, 이 신발을 예쁜 거 신어가지고 신으면 훌륭하네.
그러니까.
신발이 명문이야.
오늘 뭐야? 아니 교수님 신발도 그러니까 너무 예쁘잖아.
와, 잘하셨어요.
이 신발 오늘 좀 춤 한번 춰야 될 것 같아.
아유, 이 아니, 이렇게 시끄러워요, 그냥.
맞아. 멋있어요.
시끄러!
아, 나, 나 지금 저기 여기 점 생겼다고 뭐라 그랬는데 점 생겼어.
근데 귀여워. 근데 엄청 이뻐요.
점을 일부러 만들어야 된다.
아니 근데 진짜 귀여워요. 네, 엄청 이뻐요.
그러니까.
어려 보이고.
사진을 잘 찍어줘.
어, 그래.
삐삐 같아. 못 찍어.
끝나니까.
아, 그래서 경환이 그래가지고 와야지.
못, 못 찍어. 이 영상 잘 안 열려. 그리고 여기 원장님, 여기는 뻔때가
그래서 점은 그렇게 하는 게 유행이야.
아이, 고맙습니다.
안 나.
귀엽다, 그래서.
어.
항상 그래요.
신기하게 정말 어울리세요. 네.
좋아, 기분 좋으네.
저렇게 다 나오네. 안 보이더니.
야, 우리, 어, 우리 그동안 배운 거 한번 해볼게요. 선마 선생님 아시죠?
네.
자, 우리 빨리빨리 해야지.
잊어버렸어. 한번 하면 안 돼.
바빠요.
처음 시작하면 다 나오더라고. 처음에 몰라도.
어, 어. 야.
주름 박수 나오잖아. 박수. 주름 써야 되지 않나? 그냥 해, 그대로 해서. 그대로 서.
뭔, 뭔지 알아요?
네.
댄스 아프가라고 그래.
옆으로. 네.
걸어. 씩씩하게 걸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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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라인 댄스는 걷는 운동이라 걸을 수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 라인 댄스야. 하나, 둘, 셋, 앞으로. 아, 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첫 번째 앞으로. 아니야.
살짝만
아니야, 자, 다시 시작. 앞으로. 사이드. 할까 말까 뒤로.
아이.
아이, 그렇지. 앞으로.
열아홉 살 섬세씨가 성정을 맞춰 사랑한 그 이름 종가 선생님 서울의 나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사이드. 할까 말까 뒤로. 앞으로. 걸어. 걸어, 걸어, 걸어. 앞으로 가는 것이 어려워. 뒤로 가는 건 할까 말까는 rocking chair야. 아, 우리 용어를 좀 알면 너무너무 좋아요. 시작. 발붙이고. 사이드. 할까 말까 두 번.
저 마을에
Vine step. 앞으로.
누가 달아왔는가 종각
사이드. Rocking chair 두 번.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그대 별처럼 사랑하게 시름을 달래보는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고 떠나지 마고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둘, 셋, 넷. 앞으로.
열아홉 살 선생씨가 순정에 맞춰 사랑한 그 이름 종각 선생님 서울에
사이드. Rocking chair 두 번. Vine step. 어, 잘하고 계세요. 앞으로. 사이드.
가지를 마고 가지를 마고
갈까 말까 두 번. 어, 잘한다. 아,
어, 잘한다.
어우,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이게 그냥 우리 라인 댄스는 거의 사방돌기인데 얘는 앞만 보고 가잖아. 이건 월 댄스인데 이거는 몸풀기 운동. 맨 처음 시작할 때 딱 좋아. 그렇죠? 틀릴 일이 없어. 앞사람만 보고 하면 되니까. 그렇죠? 이제는 우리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어, <laughs> 공연 때, 공연 때 하셨던 거 이제 소양강 처녀를 할 건데 소양강 처녀는 사방을 돌 거예요.
옥자쌤 머리만 봐 많이 봤어. 엄마야. 진짜 섹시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했던 거는 안 잊어버려야 되니까 일 번은 뭐야?
섹시야.
일 번은 side touch, side touch, vine step. Side touch, side touch, vine step. 이게 일, 이게 일 번하고 이 번이야. 그래서 우리 사 번까지 다 있잖아. 그죠? 얼마나 쉬워, 그죠? 사, 삼 번은 heel touch. Heel touch인데 앞에서 한 번 하고, 요 사이드 옆에서만 두 번 가고, 여기까지 백팔십 도까지 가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삼 번 갈게요. 아, 이거 뭐야? Heel touch, 시작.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heel touch. 여기까지 왔어. 아, 여기까지 왔어.
뒤로
어, 아니, 여기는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서 뭐야? 여기서 뭐야?
갈까 말까
두 번.
갈까 말까 재즈 박스.
까 말까 재즈 박스야. 자, 이쪽 보고 사 번만, 사 번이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재즈.
자, 자, 시, 이쪽 보고 하자고. 이쪽 보고, 덜 보고, 덜 보고. 자, 사 번 하는 거야. 사 번. 백팔십 도까지 하는 거야. 사 번이 뭐야? 어?
갈까 말까 재즈 박수. 여기까지 사 번 끝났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이거는 twirl 댄스야. 뭐 twirl 댄스 하기 제일 쉬운 게 앞에서 시작하면 뒤에서 끝나. 뒤에서 시작하면 앞에서 끝나고. 그냥 앞뒤로 가서 끝나는 게 twirl 댄스야. 이게 쉽겠죠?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서 끝나서 여기서 새로 시작을 해야 돼. 여기서 또 오면 돼. 이제 스텝 어느 정도 아셨죠?
네.
그 음악 갈게요. 자, 나, 내가 올라가서 떨어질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이쪽 보고 갈게요.
배불러.
이분 머리만 봐야지.
어?
어서 오십시오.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어머나, 어서오세요. 목자쌤 머리가 아프다. 맞아. 천하 만물 천하.
어, 어서오세요. 어, 충청이야, 충청. 어서 오세요.
이번에가 칠 차 아니고 육 차 같은데 빨리 송년회 빼고 송년회는 빼야
시작. 아, 맞아요.
어, 빼야 다 돈 내고 칠 차로 칠 차로 올렸잖아.
맞아요. 빼요, 빼요. 내가?
어, 어, 아니 칠 차로 올렸더라고.
실험처럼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이미 올리고 한 게 없어. 어, 송년회 빼야 돼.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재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힐 터치 힐 터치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그 박수.
하나, 둘, 셋, 넷.
잘하신다.
하나, 둘, 셋, 넷.
누구나 되는 힐 터치 힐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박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힐 터치 힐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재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힐 터치 힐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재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힐 터치 힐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재즈 박수.
하나,
셋, 넷.
힐 터치 힐 터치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재즈 박스. 하나 둘 셋 넷. 힐 터치 재즈 박스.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힐 터치 힐 터치 힐 터치 힐. 갈까 말까 재즈 박스.
와.
다리
그래도 우리가 공연하신 거 다 안 잊어버리겠네.
벌써 다리 다리가 안 떨어져.
다리가 안 떨어져?
그게 이제 기억이
야, 우리 지난주에 배운 거, 지난주에 나온 사람들은 사랑하를 다 했어. 그죠? 너무 잘했어. 사랑하를 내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나는 못해.
설명. 이것도 사 번 돌아야 돼. 그렇지? 아, 이제 일 번. 일 번이 뭐야? 제목이 발 붙이는, 우리 걸어가다가 발 붙이는 거는 터치고 발 벌리는 거는 포인이라 그랬어. 근데 얘는 다 포인이 많아. 포인이 사랑하는. 그래서 일 번이 뭐냐면은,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을 벌려야 돼. 일 번은. 그래서 자, 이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박자. 발 벌리는 거 포인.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똑같아. 시키죠? 일 번, 이 번. 그래서 이 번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일 번, 이 번이야. 한번 해보세요. 자, 오른발부터 가서 발 벌리는 거야. 여기다 갖다 놓지 말고 여기다 갖다 놓지 말고 바로 옆에 사이드에다 갖다 놓고.
어, 거기다 버리면 안 돼요. 깐 거, 어, 깐 거 떨어지면 안 돼.
자, 일 번, 이 번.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쉬워. 일 번하고 이 번을 했어. 이제 삼 번은 크로스 포인이야. 크로스 포인은 자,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는 이제 포즈 때 옆으로 이제 크로스, 이게 크로스야. 크로스하고 포인, 포인. 아까 포인 한 거 있잖아. 똑같아. 그래서 크로스 포인을 네 번 하면 돼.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이게 삼 번이야. 자, 알겠죠? 자, 이렇게 크로스가 이렇게 되면 크로스하고 이 포인이 이렇게 되면 여기 크로스가 반대로 쳐야 돼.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네 번, 네 번. 자, 삼 번 한번 해보세요. 오른발부터 크로스 이쪽으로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어, 이게 삼 번이야. 그러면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크로스 포인 오른발부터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자, 팔이 여기 맞고 여기 맞았는데 몇 사람이 틀려. 자, 여기서 야, 왼쪽으로 이게 오른발이 나가니까 크로스와 포인 하면은 박수가 이리 와야 돼.
그거가 틀려 지금. 몇 사람 다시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네 번. 자, 다시 한번. 자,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어, 네 번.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나하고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일 번하고 이 번은 똑같아요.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한 번까지 다 했어요. 사 번, 사 번은 뭐야? 사 번은 재즈 박스, 재즈 박스 우리 아까 했잖아. 재즈 박스. 아까 우리 재즈 박스는 제자리 재즈 박스고 얘는 이제 도는 거야. 구십 도로 돌아요. 제, 저, 도는 거는 크로스하고 얘가 이 백으로 가야 돼. 백. 그 다음에 얘도 백이야. 백. 사이드, 사이드 터치. 이렇게 해서 구십 도 우리가 도는 거야. 다시. 자, 저기, 뭐야. 재즈 박스 시작. 크로스, 백, 백, 터치. 백, 백 해도 되고, 사이드야. 다시 한번 시작. 크로스, 뒤, 뒤, 붙이고. 아, 입으로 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크로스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크로스에서, 그 다음에 얘를 뒤로 갖다 놔. 뒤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뒤로 갖다 놓고, 붙여. 야, 이 생각하면서 한 번만 다시 시작. 크로스, 백, 백, 터치. 다시 한 번만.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됐죠? 딱 구십 도로 왔어. 여기 이제 어, 재즈 박스 구십 도야. 여기까지 왔어. 이게 몇 박자냐면 네 박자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덟 박자가 돼야 되는데 네 박자니까 남았어. 네 박자. 이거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네 번, 네 번에서 여덟 박자잖아.
그게 지금 하나 둘 할 때 오른쪽 오른쪽부터 가는 거예요.
예, 오른쪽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크로스. 그러네.
예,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야죠. 그럼 다시 사 번만 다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그래서 여덟 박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다시. 팔 내리지 말고 약간 올려주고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이쪽으로 와야죠. 재즈 박스. 다시, 다시, 다시.
뒤쪽으로. 바로 거기서 끝나서 맞아?
다, 삼 번 다시, 삼 번 다시. 자, 시작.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네 번 하라고.
아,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재즈 박스.
여기서 바로
그렇지.
아우, 나는 그렇게 그러실 줄 몰랐어요.
아, 틀렸어, 틀렸어. 자, 다시, 다시.
축하드려요.
자, 삼 번 해요, 삼 번.
네, 고마워요.
자, 크로스.
크로스.
포인.
포인.
그 다음에 크로스.
크로스.
포인.
포인.
크로스.
크로스.
포인. 우리는 네 번 했어. 네 번. 네 번 했지? 그 다음에 재즈 박스가 여기 이 상태에서 재즈 박스야. 이 상태에서 재즈 박스가 재즈 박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왼쪽, 왼쪽. 다시.
어, 여기 저기 어디 갔어? 나가셨네? 왜, 왜 안 하시지?
박수가 뭐야?
다 먹었어 지금. 왜 안 하시지?
자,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한 번만 하고 음악 해줄 거예요. 자, 시간 없어요. 자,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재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
백 점 백 점.
스스로 오케이 했대. 스스로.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대수 씨가 제일
참 잘했어요.
연습, 연습. 연습, 연습. 빨리 연습하세요.
연습합시다. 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왼쪽. 하나, 둘, 셋, 넷. 아홉, 왼쪽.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잘했어요. 갑니다.
노트북 얘기하시는 거죠?
자, 다시요.
와이파이 저기 무제한 아닌 사람 한번 해보자고.
시작! 한 번 더. 한 번 더.
박수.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박수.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일 번하고 이 번은 박수 안 쳐. 박수 안 쳐요. 자, 여기서 박수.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세즈 박수. 왜 좋아? 박수 치지 말고. 박수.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박수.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한 번 더. 크로스 포인 네 번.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나, 둘, 셋, 넷.
어디에? 강원도에.
하나, 둘, 셋, 넷.
못 봤어.
한 번 더. 발 벌리시고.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크로스 포인. 세즈 박수. 하나, 둘, 셋, 넷.
셋, 넷.
와우.
회장님 회장님 오케이.
그냥 아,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거 다 하실 수 있죠?
네.
자, 그럼 오늘 하나 더 하고 이제 갈 거예요. 하나. 잘 몰라도 일 번, 일 번, 일 번이 뭐야? Heel, heel, toe,
빌리진일 것 같은데?
heel, toe, heel.
빌리진인데?
어, 알죠? 이게 뭔지 알죠?
노래 이걸로 들렸나?
힐인 거 알죠? 여덟 박자. 자, 시작. 하나. 이게 몇 번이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놓고 찍고 네 번 하네. 두 번 하네.
오른발을
여덟 박자.
아, 아, 이쪽 발 놓고, 아, 아, 시, 놓고, 여기다 놓고, 찍어, 찍고, 앞에 여기다가 여기 찍고, 다시 놓고, 찍고, 놓고,
왼발을 더.
왜, 왜 뒤로 가 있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이, 이럴 때 해야지. 처음, 오늘 배우는 거야.
놓고 찍고 두 번 하네.
해봐.
그죠? 그럼 일 번 말고 이 번.
따라해. 쉬워, 쉬워. 따라.
자, 아, 시작. Heel, heel, toe, toe, heel, toe.
왼발.
놓고,
오른발 찍고 왼발 찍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한 번은 여기, 여기, 옆에서 찍어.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얘는 항상 제자리야, 오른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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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헷갈리지 않죠? 얘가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은 또 헷갈려요. 모양이 또 아닌 수도. 이렇게 찍는 것도 있고, 그 곡마다 틀리니까 얘는 이렇게 찍어요. 그렇게 되면 몇 번 했어? 이 번인가? 다시 일 번부터. 이게 힐이야. 오른발이 항상 오른발. 시작.
힐,
야, 얘 이제 해야 돼. 우리가 이거는 허리에다가 손 올리자. 어? 얘는, 얘는, 얘, 얘, 얘는, 얘는 자꾸 흔들려. 여기 찍고, 손 올려서 heel, heel, toe, toe, heel, toe, heel, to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자야. 그죠? 그 다음에 이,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번이 들어가고, 이 번은 이제 춤추는 거야, 이제. 일 번에 여기다 놓고 했지만 이 번은 춤을 춰. 시작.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잘, 자연스럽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vine step. Vine step. Side, back, side, touch. 이게 vine step이잖아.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또 하나, 둘, 셋, 넷. 다시 그리고 삼 번, 사 번. 우리가 일 번, 이 번 했지? 삼 번 시작. Vine step, vine step. 제자리.
제자리가 아니라 이제 vine step을 삼 번하고 사 번을 두 번 해. 똑같이 두 번이야, vine step. 그러면은 여기서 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얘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발이. 그리고 구십 도로 가기 위해서. 여기 와서 vine step을 한 번 더 할 거거든. 여기서는 제자리야. Vine step, vine step. 여기 제자리인데, 봐봐. 여기서 이, 이 상태지. 근데 여기서는 구십 도를 돌기 위해서 vine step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그렇지. 이렇게
아, 이쪽 발을 왼쪽 발을 이렇게.
그렇지. 왼쪽 발을 이렇게 놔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야 구십 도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게, 이게 쉬운 게 일 번, 이 번 다 했어. 삼 번하고 사 번이 똑같잖아, vine step이. 그렇지. 어, 지금부터 한번 해보자고. 자, 다시 여기서 손 올리세요. 일 번 시작. Heel, heel, toe, toe, heel, toe, heel, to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이렇게 와서. 아우, 잘했어. 본인 인정이라. 그 다음에 여기서 제자리 vine step 시작. Vine step, vine step. 이렇게 해서 사 번까지 다 한 거야.
네.
그럼 여기서 다시 또 허리에다 손 놓고 일 번이 들어가는 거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 춤춰, 춤춰. Vine step. 뭐야, 뭐 잊어버렸어?
아니요. 처음부터 다시 하시죠.
처음부터, 자, 일 번부터, 자, 일 번에 허리에 손 놓고 Heel, heel, toe, toe.
네. 네.
시작. Heel, heel, toe, toe, heel, toe, heel, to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vine
일 번, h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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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e, heel, toe.
toe, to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여기 다시 시작하는 거야.
다시 한번.
아, 한번 해보세요. 일 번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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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딱 차리고, 허리 손 올리고, 이게 춤추라고 이렇게 춤춰.
어, 어, 어.
자, 일 번. 자, 시작. Heel, heel, toe, toe, heel, toe, heel, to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Heel,
Toe, toe, heel, toe, heel, toe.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two, toe, 찍고, 찍고, toe, toe.
갑자기 길다. 선생님 뒤꿈치. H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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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e, heel, heel,
막 바꿔
이렇게 치라.
heel. 아니야, 뒤꿈치야. 일 번.
힐, 힐, 힐,
Heel이야, heel. Heel 두 번. Heel, heel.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찍고, 놓고.
Heel, heel, toe, toe.
Vine step, vine step, vine step 한번 더 하시면 돼요.
Vine step.
자, 제가 저기 하기 쉬우라고 놓고 찍고 하는 거야. 놓고 찍고 하는 건데 원래는 이제 거기 요거를 내보면은 더 복잡하니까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교수님, 노래 뭐 틀 거야?
한번 해보는 거야.
노래 그 빌리진 틀 거야?
어, 예, 빌딩 꺼요.
줄 끌게. 꺼, 꺼.
일단 요거 하는 거 신나게 하셔.